기태 부처님한테 인사해야지. 응. 손 모으고.
이렇게.
기태 손 모으고.
옳지. 옳지. 아우, 잘하네. 어, 부처님? 얼굴 빨개졌어. 더운가 봐. 다행이다. 여기 아직도 공사 되게 덜 끝난 것 같은데. 그래도 볼 수 있어서 다행이다.
<laughs> 인사. 손 흔들어 인사.
아, 못 말려. 그때 부처님 보니까 어때? 좋아? 음. 뒷걸음질하고 있어.
손으로 인사한다.
앉아? 앉아?
앉는 거 진짜 좋아해요.
어. 아유. 와. 여기 신발.
기태 부처님한테 어떻게 인사해?
뭐, 이렇게 손, 손 모으고.
기태 손 모으고 인사해야지.
옳지. 옳지.
아버지 이거.
아.
저 신발.
아버지.